칠월 이십일 화요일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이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앞서 하나냐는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은 다음 하나님께서 이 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꺾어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냐의 예언은 예레미야가 지금까지 선포했던 내용과 전혀 다른 내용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나무 멍에 대신에 절대 깨뜨릴 수 없는 쇠 멍에를 만들어서 유다를 비롯한 모든 민족이 쇠 멍에를 메고 바벨론을 섬기게 될 것이고 심지어 들짐승까지도 바벨론 왕에게 넘겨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얼마 후 예레미야는 하나냐에게 심판의 말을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낸 예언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거짓 예언을 하면서 유다 백성을 미혹한 하나냐가 올해 안에 죽게 될 것은 그가 하나님께 반역하는 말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달 후 하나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선지자들은 모두 유다의 멸망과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자신의 나라가 이방 민족에게 정복당하고 포로로 끌려갈 것이라고 말하는 것은 누구든지 하기 힘든 말이었고 그 때문에 수많은 거절과 핍박을 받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말씀하신 그대로 선포했습니다. 반면에 하나냐는 유다의 안전과 평화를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사람들의 존경과 환대를 받으며 자신을 내세우는 것을 우선했습니다. 앞으로의 길이 잘 열릴 것이고 문제가 해결될 것이고 형통할 것이라는 말씀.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며 기도하는 이유는 내 삶에 펼쳐진 문제가 잘 해결되어 앞길이 순탄해지길 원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다는 것은 때론 내가 원하지 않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온전히 순종하며 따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마침내 그에게 복을 내리시고 그의 길을 인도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듣기 좋은 사람의 생각과 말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들어야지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내가 들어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지 깊이 묵상해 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기를 다짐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것이 낯설고 안전조차 보장받지 못한 선교지에서 오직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하는 선교사님들을 한결같은 기도와 물질로 후원하여 보내는 선교사의 사명을 우리 교회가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에 처한 연약한 교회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성도들과 함께 모여 예배하며 마음껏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날을 속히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함께 읽으신 기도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